취업포털 커리어 현직 컨설턴트가 참여하는 자소서 항목 분석. 오늘은 라인프렌즈 자소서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라인프렌즈의 프렌즈가 되고 싶은 분들은 집중해주세요. 라인프렌즈가 경력 팔 년 이상의 디자이너를 채용 중입니다. 채용 시 공고가 마감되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입사 지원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소서 항목은 총 여섯 가지입니다. 항목당 글자 수 제한이 없다고 해서 구구절절 내가 하고 싶은 말만 작성하는 건 금물입니다. 첫 번째 항목, 자신에 대해 자유롭게 표현해 주세요. 지원자가 해당 직무와 회사에 적합한 인재인지를 어필하셔야 합니다. 기존 경력을 중심으로 직무 전문성을 표현해 주세요. 직무에 대한 관심과 의지를 드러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 항목, 라인프렌즈에서 왜 자신을 채용해야 하는지 자신의 강점, 경쟁력에 대해 구체적으로 적어주세요. 본인의 직무 역량과 기업, 산업에 대한 분석을 먼저 선행하시길 바랍니다. 업무 경험을 통해 얻은 직무 역량, 경쟁력, 강점을 라인프렌즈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지원자가 했던 경험에 대해 과정과 결과를 구체적으로 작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항목, 자신의 대표적인 프로젝트 한 가지를 적어주시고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와 더불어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서 기여했는지 설명해 주세요. 미리 프로젝트 기술서나 포트폴리오를 준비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회사나 직무와 가장 연관성이 높은 프로젝트를 선정하여 프로젝트명, 내용, 본인의 역할, 결과 등의 구성으로 작성합니다. 특히 본인이 기여한 내용을 작성할 때는 객관적 근거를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번째 항목, 크리에이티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는 무엇인가요? 크리에이티브에 있어서 자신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를 묻고 있습니다. 라인프렌즈 홈페이지 라인즈 philosophy 메뉴의 라인 스타일을 이해한 후 작성하시면 훨씬 수월하실 겁니다. 다섯 번째 항목, 회사 생활에 있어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 혹은 조건 세 가지를 적어주세요. 조직 활동에 있어 지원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를 작성합니다. 라인 코드에 대해 숙지하고 이에 매칭하여 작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항목, 본인의 업무 성향을 대표하는 키워드 세 가지를 적어주세요.
자막에 나오는 라인 스타일의 라인다운 생각과 방식 열한 가지를 파악하고 본인의 업무 성향과 매칭하여 작성하도록 합니다. 넌 자소서 쓰니? 난 자소서 써. 자, 오늘은 라인프렌즈 자소서 항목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더 많은 자기소개서 분석 자료가 궁금하다면 아래 자막의 취업포털 커리어에서 확인해 주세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취업을 커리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다시 삼.
두 번째 항목, 라인프렌즈에서
컷.